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언박싱을 찍는 거라서 좀 떨리는데요. 카메라 앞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시나모롤 굿즈는 일본에서 온 시나모롤들이에요. 무려 비행기를 타고 날라온 시나모롤 굿즈인데 제 일본인 친구가 2명 정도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인 유키나짱한테서 온 시나모롤 택배들이에요. 택배 상자는 제가 이미 뜯어버렸고 무엇을 보내줬는지 같이 기록할 겸 소개할 겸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일단은 그냥 빨리 보이는 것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시나모롤 헤어밴드인데 너무 귀여워요. <laughs> 이렇게 시나모롤 귀가 있고 여기는 산리오 되어 있고, 두 번째로는 이거 자동차 키링이에요. 이거 새 걸로 보내줬는데 이게 한국에서는 안 팔잖아요. 시즌도 지났고. 근데 딱 유키나짱이 보내줘가지고 <laughs> 너무 귀엽죠? 여기에 디테일이 핸들도 있고 꼬리도 있고 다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딱 열어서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 빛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불을 끌게요. 이게 진짜 밝아요. 잠시만요. 진짜 후레쉬 같죠? 진짜 밝아가지고 이렇게 시나모롤 자동차 키링이 있고 뭔가 자매품 같은 게 이 2020년에 나온 UFO 키링인데 너무 귀여워요, 둘 다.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이것도 제가 포장을 뜯었는데 헤어롤이거든요. 진짜 어떻게 이런 걸 만들어낼 생각을 했지? 너무 귀여워요. <laughs> 근데 제가 앞머리가 없어가지고 그냥 소장용? 아, 귀엽다. 갖고 싶던 건데 딱 센스 있게. 그리고 케이블 바이트. 근데 이건 아이폰용인데 저는 갤럭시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소장용. 근데 한 개쯤은 갖고 싶었어요. 근데 이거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유명하니까. <laughs> 귀여워. <laughs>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양말. 와, 진짜 너무 귀여워요, 양말. 시나모롤이 커피를 카페라떼? 라떼 아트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20년 건데 너무 귀엽다. 근데 제 발 사이즈가 <laughs> 260이라서 맞을진 모르겠는데 너무 귀엽죠? 시나모롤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이렇게 양말 2개. 신다 보면 늘어나겠죠. <laughs> 그리고 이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거 제가 갖고 싶던 립밤이랑 핸드크림 세트거든요. 근데 이게 2019년 거예요. 2019년 거라서 지금은 안 팔거든요. 근데 일본에는 파나봐요. 그래서 이거를 선물로 줘가지고 진짜 너무 너무 고맙고 감동받았던 썰인데 <laughs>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이게 2020년 버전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2019년 버전이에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있는데 너무 귀엽죠? 이건 핸드크림이고 복숭아 향이에요. 제가 발라봤는데 되게 산뜻한 향인데 <laughs> 갑자기 바르네. 이제 겨울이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노세범 같이 안 끈끈하고 좋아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스노우돔 안에 있는 모로리 그 립밤인데 너무 귀여워요. 딱 열면은 이렇게 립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진짜 모찌모찌한 스트레스볼 같은 모로리 인형이에요. 모찌모찌 코로코로 라고 써있는데 17년도 굿즈. 아, 너무 귀여워요. 이거 뭔가 계속 보다 보면 찐빵이 생각나요. 호빵. 나중에 호빵이랑 사진 찍으려고. <laughs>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말랑. 여기 안에는 콩주머니 같이 비즈로 되어 있는데 진짜 말랑말랑해요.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일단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동전 지갑. 이것도 다들 아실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여기 안에 이제 에어팟이나 버즈나 동전 같은 거 놓고 다니면 되죠.
뒤에 꼬리도 있어요. <laughs> 그리고 이거요, 이거. 아, 진짜 너무 귀여워요. <laughs> 이거는 일본 다이소에서 파는 거래요. 시나모롤 휴지인데 botanical ink라고 돼 있는데 그 식물성 잉크를 사용했나봐요. 아, 귀여워서 못 사용할 것 같아요. <laughs> 이 잉크한 거, 그리고 볼이 분홍색이에요. 너무 귀엽다. 언제쯤 사용할 수 있을까요? <laughs> 아기자기해요. 딱 손바닥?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이게 잘 사용하고 있는 파일이에요. 오늘도 학교에 들고 가서 사용을 했거든요. 이렇게. 진짜 아이디어 짱이죠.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 있지? 아무튼 이런 파일이랑 마스크 케이스랑 립밤 세트를 받았어요. 이렇게. 그리고 양말들도 받고 했는데 제가 보낸 모로리랑 또 한국 화장품들을 보냈거든요. 빨리 일본에 잘 도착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면은 오늘 좀 급하게 해가지고 잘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늘 언박싱과 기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